자, 우리 시청자 태성님이 득템하신 해습용 셉터입니다. 자, 해습용 셉터란 뭐냐면은 어, 성기사가 활용하는 메인 세팅용 소집 재료로 삼 축복받은 망치가 같이 붙은 셉터를 말합니다. 옵션 불러드릴게요. 자, 삼 신성한 빙결, 삼 집중, 삼 축복받은 망치. 예, 삼삼삼 스킬입니다. 자, 소집은 이제 일반적으로 swap으로 활용하지만 성기사의 경우 이제 퓨전 형식이 세팅이 가능해서 이제 메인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죠. 자, 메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유는 셉터의 전용 스킬들이 많이 달려있기 때문이에요. 특히나 해습용 셉터는 뭐 앵벌과 횃불 작업이 한 캐릭으로 가능해서 빌드의 뭐 유쾌함까지 겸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통 활용도가 높은 일 티어 옵션들로는 천상의 주먹 또는 축복받은 망치가 기본 메인이고, 선고, 광신, 집중, 뭐 속제, 오, 오라 등이 일 티어 옵션이에요. 활용도에 따라 가지고 뭐 다른 스킬들도 가치가 있으니까 반드시 요거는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. 구성에 따라 가지고 어떤 게 득템인지 또 어떤 게 득템이 아닐 수도 있고, 어떤 구성에 따라 가지고는 쓰는 스킬은 아닌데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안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득템 기준 말씀드릴게요. 현재 보시는 셉터는 삼 축복받은 망치에 삼 신성한 빙결, 삼 집중 오라로 신성한 빙결로 올려줌으로써 이제 안전한 사냥을 가능하게 하고, 그리고 삼 집중으로 추가 또 딜을 얻을 수 있는 세팅이 가능해서 뭐 다양한 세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좀 강력한 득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태성님, 이건 보기 드문 삼삼삼 스킬로 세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확실한 강력한 득템입니다. 자, 이런 건 이뻐서 가격, 가격을 더 받아요. 그래서 나이뽀?